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입니다. 대전 IC 인근 도심지 내에 위치한 귀한 자연녹지지역 토지 매물입니다. 이곳 송촌동 선비마을 5단지 뒤에 위치한 비례동 토지 매물이고요. 비레끼끼라는 유명한 브런치 카페가 위치한 인근입니다. IC 가깝고 접근성도 좋은 곳으로 위치가 굉장히 좋은 토지 매물입니다. 토지는 총 3필지고요. 대지 2필지, 전 1필지, 합 498평입니다. 자연녹지지역으로 원래 건폐율 20%, 용적률 80%이나 해당 토지는 자연 취락지구로 건폐율 60%, 용적률 100%를 적용받는 아주 귀한 자연녹지지역 토지 매물입니다. 현재 토목공사부터 축대까지 기본공사 모두 해놓은 곳으로 사정상 매도하는 귀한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 15억 5천, 평당 310만원이고요. 정말 위치 좋고 저렴한 가격으로 매도하는 토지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유선으로 주시면 감사합니다.